문제 4번입니다. 다음 중 네트워크 규모에 따른 통신망의 종류로 적절하지 않은 것 됐습니다. 규모에 따른 통신망의 종류예요. 그러면 규모에 따라서 통신망을 한번 분류를 해보지요. 가장 좁은 게 랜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. 이 랜은요, 하나의 건물 내에서만 사용을 하는 통신망이 됩니다. 그러니까 하나의 건물, 동일한 구역 내에서만 사용하는 통신망들이 바로 랜이 되는 거예요. 굉장히 좁은 지역에서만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지요. 그 다음에 MAN이 있습니다. 얘는 metropolitan이에요. 랜은 local area, 즉 좁은 지역이었는데 MAN은요 metropolitan입니다. 즉 어떠한 도시들을 연결을 해줘요. 도시와 도시 간을 연결을 하는 게 바로 MAN이 돼요. 그 다음에 이 MAN이 도시와 도시 간이 연결되면 그 나라 전체가 연결이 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이 MAN을 확장시켜서 뭐가 되냐? WAN이 됩니다. 와이드예요. 월드라고도 하죠. 국가 간 또는 대륙 간의 넓은 지역을 연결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랜부터 시작하고 랜이 확장돼서 MAN, MAN이 확장돼서 WAN 이렇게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지요. 규모에 따른 통신망의 종류 물어봤어요. 그러면 랜, MAN, WAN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렇다면 3번에 PCM은 해당이 되지 않지요. PCM은 디지털 변조 방식의 한 종류입니다. 그래서 그 정도만 간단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제 4번에 3번은 통신망의 종류가 아닙니다.